걸어보세요, 어머니.
조금 이렇게 꺼져 걷는 건 괜찮아.
네.
걷는데, 이제 운동하러 나갈 때는 너무 장갑을 짚고 다녀.
아, 그래요? 지금 걸을 때는 어때요?
예. 지금, 지금은, 지금은 그냥 우리, 예, 예.
편안해요? 편안해요, 지금 걸을 때는? 불편한 건 없고. 어, 잘 걷네.
근데 여기, 어, 그, 근데, 야, 운동하러 갈 때는 너무 장갑을 짚고 다녀.
지팡이가 필요 없네요.
집에서는 이거 없어 그냥 다녀.
아, 아무튼 지금은 편안한 거죠?
그건, 예, 근데 이 허리가 아프고, 요, 요 뒤, 뒷다리, 양쪽 뒷다리, 뒷다리가 아프다니까.
아, 그럼 편안하지가 않네. 뒷다리가 어, 통증 있어요?
예, 무지하게 아파.
허리는?
허리도 그냥 아파.
허리하고 뒷다리에 통증이 있네.
뒷다리하고, 예, 예.
그죠? 앉아보세요. 왜 그렇게 그런 데가 아프게 된 거예요?
물론 수술하고 나서부터 그렇게.
수술? 무슨 수술을 했어요?
수술하기 전에 심했는데 허리 협착증 수술했어요.
아, 그래요? 어, 언제부터 이렇게 아팠어요?
협착증 수술. 굉장히 오래됐지.
오래됐어요? 아, 수술하시고,
수술한 지는 이제 사 개월 좀 넘었어요.
수술한 지?
예.
아, 근데 수술을 해도 통증이 이렇게 그대로 있는 거예요?
예, 심한 통증은 없어.
심한 통증은 없고.
진짜 더 없이 기분 나쁘게 아파 그냥.
아, 그럼 지금 어머니 수술하시고 나서 제일 불편한 게 뭐예요?
그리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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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허리하고 다리하고 이거 불편하다니까. 요, 요 뒷다리, 뒷다리.
어, 알았어요. 지금 그러면은 앉아있을 때 허리가 아파요? 안 아파요?
앉았을 때도 아프고 계속 아픈 게 아니고 아플 때는 아프고 또 안 아플 때는 안 아프고.
지금 아파요? 안 아파요?
지금 조금 아파.
지금 조금 아파요.
예.
앉아있어도 아프고, 걸어도 아까 아팠죠?
예, 그러다도 아프고. 뭐 할 때 누워서 누웠는데도 아플 때도 있고.
그러면, 어, 알았어요. 종아리 지금 통증 있어요? 없어요?
여기, 여기 뒤에 있어.
지금 앉아있을 때. 지금은 어때요?
지금 이렇게 가만 앉아서는 괜찮지.
괜찮고.
또 뭐 걸어갈 때나 또 저녁을, 어, 저녁 이불 옷 발이라면 그때 또 아프고.
자, 그러면은 제가, 음, 알았어요. 그러면 지금 앉아있을 때는 허리만 통증이 있고, 맞죠?
예.
걸을 때는 허리하고 종아리에 다 통증이 있고, 맞죠? 알겠습니다. 요거, 어, 치료는 의사분께서 하셨으니까는 저희는 이 문문칩을 사용해서 어떻게 통증이 줄어드는지 한번 하나하나 배워볼 거예요. 배운 걸 집에서 열심히 하셔야 돼요. 아셨죠? 아셨어요?
예.
네. 다시 한번 펴고 굽혀보세요. 굽혀봐요.
굽히라고?
예. 지금 아파요. 아파요?
아, 요러면 아파, 아파.
어디가? 그러면은.
요 한 가운데가 아파, 한 가운데.
아, 그, 어, 그러니까는 그, 어, 오금, 오금 한가운데가 아파요?
한 가운데, 양쪽 다. 요 가운데. 예, 예.
아, 그렇구나.
옛날에 여기 아파갖고 그런데 수술하고 나서부터 요, 요 내려왔어요.
굽히면 거기가 아프구나. 알겠습니다. 자, 이제 하나하나 살펴볼 건데, 지금 허리도 아프고, 어, 종아리 오금 이런 데가 아프네요.
예. 허리하고 요 양쪽 여기. 예, 요 한 가운데.
다리도 많이 부었네요.
아니, 수정해서 엎어갖고 빠진 게.
음, 알겠습니다. 제일 먼저 허리나 종아리가 아플 때 꼭 해야 되는 자리가 있어요. 두 자리가 있는데 태충하고 용천이라는 자리예요. 여기가 온몸에 통증을 빼주는 자리예요. 태충이 어디냐면 엄지검지 사이예요. 이렇게 따라가다 보면 딱 막히는 곳이 있어요. 여긴 뼈고 뼈 타고 내리면 쑥 들어가요. 여기가. 여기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해도 엄청 아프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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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파, 아파, 아파.
어. 아드님 이렇게 한번 만져볼래요? 한번 만져보세요.
아파, 아파.
쑥 들어가. 갈라지는, 갈,
여기도 한 번 덜 아픈데, 저, 저, 선생님한테 되게 아프던데. 아, 아, 아.
세게 안 눌러도 엄청 아프죠.
갈라지는 거. 음, 갈라지는 거.
자, 여기가 태충이라는 곳이 그 아래 한 두 자리 정도 더 이렇게 여기가 온몸의 통증을 이렇게 감소시켜줘요.
음,
아셨죠? 그럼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여기 여기에 두 번째 발 있죠.
예,
이렇게 따라 내려가면은 여기 쏙 들어간 자리가 있어요.
예,
용천이라는 자리예요. 여기도 온몸의 통증을 싹 빼주는 자리예요. 굉장히 중요한 자리예요. 제가 봐서 이 두 자리만 해도 통증이 줄어들 가능성이, 감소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예,
지금 다리를 굽힐 때 거기가 아팠으니까는 요거 한번 어머니가 직접 한번 붙여볼 거예요. 자, 한번 붙여보세요.
예. 점 찍는데?
예?
점 찍는데요?
네!
세 군데 다 해놔.
자, 이렇게 된 팽이칩을 한번 붙여볼 거예요. 누르지 말고 잘 붙이세요. 그 구겨지잖아요, 어머니. 이렇게 구겨지게 하지 말고 잘 펴발라야지. 이러면 잘 떨어져요. 자, 이거 다시 한번 붙여보세요. 그렇게 누르면 어머니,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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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누르면 이 중간이 뜨니까는 이렇게 한번 꼭 이렇게 눌러주면 잘 붙-, 이거 보세요, 이거.
음, 한 번에 누르라고?
다르죠? 이렇게 붙여줘야 돼요. 붙이는 게 중요해요. 자, 그리고 어머니 이렇게 와서 여기 용천이라는 데는 이 넓은 걸 붙일 거예요. 우리가 해바라기라 부르는데 여기 가운데 오도록 한번 붙여보세요. 너무 아래 내려가지 말고 이렇게 붙여보세요. 네, 잘 펴바르세요.
손, 손으로 눌러봐.
쫙 딱 이렇게 눌러요, 어머니. 괜찮아요. 이렇게 조심스럽게 하지 말고 <laughs> 애기 다루듯 하지 말고.
누가 눌러.
자, 이제 어머니, 어머니 손으로 여기 한번 이렇게 이렇게 눌러봐요.
아, 아파.
아파요? 그게?
아파, 아파, 아파.
눌러봐요, 어머니.
내가 눌러서 안 아픈데?
어, 더 세게 눌러봐요.
살살 눌러서 그런 거 아니야? 그 위에 걸 세게 눌러야지. 그 위에 거. 제일 세게 눌러봐.
아, 아파.
세게 안 눌러도 아픈데 어머니 굉장히 약, 어머니 이렇게 누르는 거죠.
아파.
누르죠, 이렇게. 어머니 이렇게 누르잖아요. 다시 한번 눌러봐요. 어머니가 해야 되니까는. 무릎이 많이 아파요?
내가 눌러서 안 아파. 선생님 누른 게 되게 아파, 진짜.
여기, 여긴 아프다. 안 눌러.
안 누르네, 어머니가. 이렇게 누르라니까는.
왜 안 눌러? 아, 아,
이렇게. 이렇게 좀 눌러봐요. 엄청 세게 누르는 것도 아닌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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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어머니가 안 누르는 거지. 아주 살살.
아, 어, 나 왜 여기 세게 누른다고 누른 건데? 아파, 아파, 아파.
아드님 한 번만 눌러주세요.
아, 요, 요건,
이게 여기 통증을 싹 빼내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어,
아무리 세게 눌러도 안 아파야 돼요. 제 말 명심해야 돼요.
안 아파요. 아, 아파, 아파, 아파.
어, 뭐.
살살 눌러서 안 아픈 게 아니고 아무리 세게 눌러도 안 아파야 돼요. 그래야 정상이에요. 그래야 온몸의 통증들이 감소되기 시작해요. 더 눌러줘요, 빨리. 중요해요, 이거. 제가 안 할 수도 있지만은
더 눌러, 더 눌러, 세게.
자, 자, 세게 내가 눌러.
집에서 어머니가 하셔야 되기 때문에
엄마가 이걸 집에 가서 이렇게 해야 된다고.
자꾸 누르잖아, 이거.
어, 위에도 눌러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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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아파. 요 두 개 제일 아프네.
어. 아, 그래요?
네.
여기는 어머니 누를 필요는 없고 걸어 다니면 돼요.
네.
이렇게 붙여놓고 위에만 눌러주시면 돼요.
아, 왜,
아셨죠? 어머니 이렇게만 해놓고 아까 다리 굽히면 여기가 막 아팠었죠?
예. 예, 예,
한번 다리 굽혀보세요. 어떤지 보게. 비교할 거예요. 아까하고 비교. 어때요? 다리가 더 많이 굽혀지네.
예. 어. 아픈 건 좀 아파, 그렇지. 아, 조금 아프다고.
뭐라고요?
조금 아프다고.
아까, 아까보다만 줄었죠?
아까 세, 세게 안 아프고 좀.
그러니까 아까는 여기를 못 댔어. 다리를. 의자에. 근데 지금 의자에 닿잖아요, 다리가. 그쵸? 자, 이제 두 번째. 첫 번째 단계는 태충하고 용천을 했고, 두 번째, 두 번째, 이 오금 통증하고 허리 통증. 그 심한 통증을 빼내는 자리가 여기인데, 어디냐면 일 번이라는 자리, 여기가 있어요. 여기. 여기. 여기 새끼발가락 이렇게 따라 내려오면 딱 만나는 자리면서, 여기, 요 라인, 요 라인하고 만나는 자리에요. 요 라인하고 요 라인, 아시겠죠? 음. 여기 이 번이라는 자리가 있어요. 여기. 삼 번. 여기가 허리에 통증을 다 빼내주는 자리예요. 통증을 감소시켜주는 자리. 그 다음에 이 오금의 통증을 감소시켜주는 자리. 굉장히 중요해요. 뭘 할 거냐면 이 상태에서, 자, 아드님 요거 있잖아요.
예.
해바라기 칩이거든요. 그냥 붙여주기만 해보세요.
세 군데 다요?
일단 여기에 붙여보세요.
맨 위에요?
예.
가운데를,
네, 그렇죠. 누르지 말고 붙이세요, 그냥. 네. 꾹 눌러주면 돼, 이제. 전체적으로 접착 잘 되도록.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여기에요. 그냥 이어서 이렇게 붙이면 돼요.
예.
이어서.
이어서요?
네. 딱 붙여서 아주 좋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그냥 붙이면 돼요. 그 다음에 꼬, 꼬리뼈란 자리, 세 번째 자리가 여기에요.
예.
자, 요걸로 이제 팽이칩으로 아, 됐습니다. 요게 세 개 딱 붙였잖아요. 여기가 허리를, 허리의 통증을 이렇게 빼주는 자리예요.
응. 빼, 빼주는.
굉장히 중요한 자리예요. 이렇게만 놓고 볼 거예요. 원래 이렇게 붙여놓고 어머니 걸어 다니면 돼요. 근데 이 상태에서 더 좋은 것은 뭐냐면은 이런 걸로, 이런 걸로 보세요.
네.
이런 걸로 여기 이렇게.
공원 집을.
아프세요, 어머니?
어, 조금 아파.
자, 아드님 한번 때려보세요.
조금 아파. 시원하게 아파.
어. 더 세게 때려도 돼요.
아, 아.
어머니 이거 세게 때려도 여기도 하나도 안 아파야 돼요.
음, 아.
여기가 아프면 허리가 안 좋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더 세게 때려도 돼요, 원래. 더 세게 때려봐요, 제발. 어.
아, 아파, 아파.
어머니 집에서 어머니가 참을 만큼 톡톡톡톡 계속 때려줘요.
네.
자, 다리 내려보세요, 어머니. 보세요.
네.
자, 이제 뭘 볼 거냐면, 어머니 원래 앉아있으면은 아까 허리 아프다 그랬죠? 지금 어떤지 보세요.
지금 어떠냐고?
네, 앉아있는데.
지금 허리는 조금 아프고 엉치 지금 되게 아프네.
아니, 허리 어떠냐고 여쭤봐요.
허리, 허리 조금 아파.
조금 아까하고 비교해서는 어때요, 그러면?
아까 비교해서는
잘 모르면 모른다 그러셔도 돼요.
그래도 똑같은 것 같은데.
어, 예, 알았어요. 그럼 그렇게 얘기하면 돼요.
네, 똑같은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다리 한번 굽혀보세요. 어때요? 오금 아픈 거. 똑같으면 똑같다 그러셔도 돼요, 어머니.
조금 더 나은 것 같아.
더 나은 것 같아요?
조금 나은 것 같아.
어. 자, 그리고 어머니 그 자세에서 엉치가 엄청 아프다 그랬어요.
예, 엉치, 엉치 여기 아파, 지금.
지금 어때요?
지금 여기 엉치 아프다고, 엉치.
지금 엉치가 많이 아파요?
예, 예, 예. 예, 왼쪽, 오른쪽.
오른쪽이 많이 아파요?
예.
아, 그렇구나. 알았어요.
오른쪽.
어머니 다시 한번 엉치 어떤지 한번 보세요.
엉치 나중에 나 마찬가지인데.
오, 똑같아요?
예.
어, 알았어요. 아, 다리가 그러면 오금만 조금 줄고 엉치는 똑같이 아프네.
아, 아직 엉치는 아파.
그죠? 어, 알았어. 많이 아프죠?
아니, 아까 많이 나고, 아직 그대로 아파. 아까 맥 똑같이 저, 요, 요, 요.
어, 아까와 똑같이 아파요?
예.
알겠습니다. 이쪽 똑같이 할 거예요. 자, 엄지검지 사이 태충에 하나, 둘, 셋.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은 어머니 용천이란 자리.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여기에요, 여기. 요 자리. 이렇게 쏙 들어간대. 용천. 그 다음에 일 번. 여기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이거 잘 안 보이네? 어머니? 잘 안 보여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요, 됐네. 일, 이, 삼 번.
그냥 세 번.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요것도 똑같이 기본으로 하고, 그 다음에 또 허리를 어떻게 변하는지 보고, 또 변화가 없으면 또 딴 자리를 알려드릴 거예요. 아셨죠? 자, 붙여보세요. 아드님이 이제 아무거나 그냥 해도 돼요.
밑에서부터 해야 돼, 위에서부터 해야 돼? 상관, 상관없나요?
예. 조금씩 겹쳐도 상관없으니까는.
가까워서 겹칠 수밖에 없네요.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좀 아래다 해도 돼요. 전혀 상관없어요. 자, 그 다음에 발바닥. 발바닥 용천. 용천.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일 번. 일 번에 넓은 걸 붙이죠. 그 다음에 이 번. 좋습니다. 그 다음에 삼 번. 꼬리뼈에 어, 이렇게 됐습니다.